좋아, 이제 마음껏 노래할 수 있겠어.
아직 안 끝났어. 우리 그걸로 대답해주자.
너 조심해.
응?
기회야. 서둘러 결과야.
미안, 힘 조절을 잘 못할지도 몰라.
공격 준비. 전방 발사.
허점 투성이군. 지금이야.
응? 에?
훌륭한 전술이군.
거점이 훌륭해?
너 조심해. 서둘러 돌아보는 결과야.
시드 전속력으로 가자. 포탈 샤워 한번 할래? 얼마든지. 시드? 여기저기 다 불타고 있네.
결단이야.
힘내.
기회야.
우리의 영혼이 공명하게.
버프 사격 진행 중. 명령 확인.
야호! 빨리 봐봐. 엄청 예쁜 불꽃.
집행합니다.
어떻게 해야 널 안전히 구매할 수 있을까?
이건 영혼까지
화력 집중.
서로의 기회야.
미안, 힘 조절을 잘 못할지도 몰라.
장난칠 시간이에요.
전쟁. 끝이다.
받아라. 한 번 더.
받아라. 응?
잠깐 좀
조심해.
모두 피 당연하죠.
혈은 칼집은
돈 찍어야 돼. 잠깐 작은 서프라이즈. 역시 내가 필요하지? 받아라.
물러가.
시음도 당연하죠.
나약함.
잘 보시지? 내가 잘 대접해줄게. 이걸로! 놀라지 마시고. 열 배로 돌려주지. 저를 화나게 하면 후회하실 거예요.
쟤는 용납하지 않는다. 이 칼에 맹세하리. 야!
그럼 사양하지 않을게요. 살기 너무 영광으로 알라고. 매운맛 좀 보여줘야겠네요.
쟤는 용납하지 않는다.
내 차례야.